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HB솔루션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HB솔루션 하반기 진입하면서 사실상 주가가 좀 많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상승 모멘텀을 거의 반납하고 지금 반토막이 난 상황이고요. 이전 저점 구간까지 지금 비슷하게 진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야. 지금은 사실 고점에서 물량 못 털고 물려 계신다면 조금 갑갑할 수밖에 없는 구간일 것 같아요. 최저점 구간에 훨씬 더 가까울 정도로 주가가 조금 많이 무너졌는데 HB솔루션 과연 반등 가능성이 좀 있는지, 이전에 8, 9천 원, 만원대에서 물량 정리 제대로 못하고 어영부영 그냥 눈 뜨고 코베인 분들이 제법 계실 거란 말이죠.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HB솔루션 여러분이 주말 동안에 좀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매매 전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차트 이슈와 더불어서 뉴스 기사로 터지고 있는 이슈들 한번 팩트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영상 중간에 제가 여러분한테 선물 하나 한번 끼워드릴까 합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소액 투자라도 안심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게 제가 실시간 피드백 공유방 초대 코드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에 이 불경기에 주식에서도 한 1, 2년 전만큼 수익을 보기가 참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제2의 IMF니 뭐니 나라 사정은 지금 무너져 가고 줄파산, 금융위기, 불경기 심화. 요즘에 그렇게 보험 해지하는 사람이 많대요. 돈이 없으니까. 지금 무역적자부터 해서 세계 경제, 국내 경제, 좁게는 개개인의 주머니 사정마저 녹록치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과감하게 내 돈을 베팅해가지고 수익을 보기보다는 아, 내가 지금 이거 할 수 있을까? 주식 지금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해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방어 심리가 좀 극심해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물리는 사람들은 많은데 손해를 복구하고 수익을 보는 사람들은 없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주식도 돈이 도는 자본시장인데 사람들이 주식에 돈을 안 쓰고 경제 사정에 무너지고 불경기가 지속되니까 자연스럽게 같이 얼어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확실히 여러분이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우리 주주님들 수백 수천 들여가지고 새로운 투자를 하고 과감하게 뭔가 밝은 미래를 보기보다는 위험을 낮추고 안전한 수익을 확실하게 보는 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당장 주식을 하면서 아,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불경기에서 수백 수천 막 큰 돈 들이기는 조금 위험한데, 그러니까 소액 투자를 하면서 방어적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싶은 사람들의 심리가 조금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10배, 20배, 뭐 30배 갈 겁니다 라는 비현실적인 추천 종목이나 주가 시나리오 그닥 신뢰가 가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당장 하루에 단 10%, 20%씩이라도 꾸준하게 벌어가는, 단돈 우리 주주님들이 뭐 오전장 단타, 장중 단타로 인해서 단돈 10만 원, 20만 원이라도 똑똑하고 확실하게 벌어가실 수 있게, 불확실한 수백만 원, 수천만 원보다는 지금 당장 우리 주주님들께 필요한 건 확실한 10만 원, 20만 원 수익이란 말이에요. 성취감을 느껴야 주식을 할 맛이 나죠. 돈을 벌어야 주식의 재미를 들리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를 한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차트 이슈들 실시간으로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여기서 보유하신 분들은 한번 차트 체크하시고 홀딩하시고요. 요 가격 부근에서 추가 매수 가능하고요. 목표가 확인하시고 홀딩할 타이밍입니다. 지금 장대 양봉 나와주고 있으니 한번 체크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실시간으로 정보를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 우리 주식하는 모든 분들께서 하루 종일 주식창만 보고 있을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많은 분들이 일도 하시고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식에 뭔가 모든 시간을 몰빵할 수 있을 만큼 여유 있는 분들이 없단 말이야. 다들 바쁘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일에 바쁘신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여러분께 차트 확인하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체크해야 할 정보만 쏙쏙 골라서 차트 변동부터 관련 브리핑 영상, 실시간 이슈들 제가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야. 아, 주식하면서 누군가가 나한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이만큼 벌 수 있습니다. 한번 확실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다 떼돈 벌 수 있잖아. 그치? 그런데 현실적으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무조건 막 1,000만 원 법니다. 뭐 몇 억 법니다. 이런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하지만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께 챙겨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차트 봐드리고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정보들 쏙쏙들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잠깐 일하다가 쉬는 시간에 아니면 식사하시면서 카톡 한번 쓱 확인해 보시고 차트도 한번 열어보시고 여유 있게 조금 쫓기는 느낌이 들지 않게 불안하지 않게 주식하실 수 있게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수익 볼 수 있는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최비서님 덕분에 돈 벌어봤어요. 저 처음으로 주식하면서 수익 봤어요. 저 명품 가방값 벌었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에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부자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정보의 틈을 한번 제가 쏙쏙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부담 없이 지금 좀 갑갑하다, 주식하는데 뭔가 막힌 것 같고 갈팡질팡 내가 뭔가 갈피를 못 잡고 있다 하신다면 한번 좀 들어와서 정보 한번 받아가 보시고 리프레시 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로 제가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HB솔루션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HB솔루션 지금 뉴스 기사로 보면 HB테크놀로지와 같은 계열사 실적 정정에 이 불성실 공시법인 예고도 받고 그에 의한 영향을 좀 받고 있다, 이런 식으로 좀 언론 플레이가 되고 있는데, 사실 HB솔루션의 하락 모멘텀은 이런 외부적인 요인이 아닙니다. 정말 단순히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해서 세력들 물량이 조금 빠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로 인해서 개미 물량만 남은 상태에서 이 고점을 오랫동안 유지하지 못하고 무너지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고 여러분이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우리 주주님들 세력 물량이 조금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다면 8,000원 선에서 아마 고점 지지선 매물대 유지를 아마 했을 거야. 그런데 한번 반등 모멘텀 나와주고 결국 버티지 못하고 무너지는 걸 보면 주가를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받쳐주는 세력의 힘이 너무 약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애초에 HB솔루션의 주가 상승 모멘텀 자체가 개인 투심으로 만들어졌거든. 이 개미 물량으로 야금야금 주가 올라가는 종목, 계단식으로 건강하게 차트 우상향 그린다는 장점이 있지만 세력이 조금만 빠져도, 개미 물량이 조금만 빠져도 주가가 너무 빠르게 와르르 무너진다는 점이 조금 단점이라고 볼 수 있죠. 이게 왜 그런 거냐면 개미들은 힘이 없어요, 여러분. 사실 개미 물량만으로 고점을 오래오래 유지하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세력 싫어하죠. 세력 작전하면 무섭죠. 그러면서도 세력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세력 물량이 조금 받쳐주기만 했어도 8, 9천 원대에서 아마 고점 지지선, 이제 매물대를 조금 형성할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조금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결국에 고점을 버티지 못하고 이제 무너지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고요. 개미가 버린 물량을 개미가 지금 어영부영 받치고 있는 상황이 되어 버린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HB솔루션 지금 5,000원대에서 허우적대고 계신 분들, 올라가는 거 다 지켜보고도 나 매도 제대로 못해서 수익을 제대로 못 봤다, 억울하다, 속 터진다 하시는 분들, 제가 다음 주 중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조금 힘이 될 수 있을 만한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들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를 드릴 거고요. 증권가에선 현재 HB솔루션 솔직하게 반등 시나리오, 1차 반등 가능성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리포트까지 한번 무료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공유를 해드릴게요. 분명히 아무것도 모르고 어떡하나 하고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무조건 마음 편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말 동안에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다음 주 한번 대비해 보시길 바랄게요. 여기로 HB 알파벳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제가 이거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